외국분들이 되게 신기하게 생각하면서도 또 먹어보고 싶어하는 메뉴, 김밥을 좀 소개하는 것도 괜찮지 않을까. 김밥은 아시겠지만 종류가 어마어마하게 들었어요, 진짜로. 기본만 지키면서 어떤 식재료를 다 활용할 수 있다. 나름대로 약간 자신감은 있었어요. 우리 대원들이 그 푼타에서 훈련을 좀 했었잖아요. 그래서 밥이 되는 동안 김밥 재료를 완성합시다. 얇게 푸는 게 제일 중요한 거야. 구석구석.
김밥? 어우, 이거.
김밥이 진짜 손이 많이 가는 것 같아요.
아, 죽겠다.
스파르타식 교육을 시켰기 때문에.
그 푼타아레나스에서는 찰기가 없는 밥이라 힘들었었는데 그 우루과이 기지에는 한국 쌀을 가져갔으니까 조금 더 수월하지 않을까?
저희가 최악의 상황도 대비해서 연습을 했기 때문에 김밥만큼은 자신 있었습니다.
근데 서른 명이잖아요. 그러면 저 몇 가지를 정도로 할까요?
세 가지?
세 가지?
종류가 최소한 세 가지에서 네 가, 네다섯 가지는 돼야 뭔가 화려하잖아.
고기 좋아한다면서요, 육류. 그러면
고기김밥? 불고기김밥?
고기는 있을 것 같지 않냐? 돼지고기나 소고기는 있을 거니까.
네.
그중에 괜찮은 거를.
고기김밥. 아니면 그것도 맛있는데. 돈가스 김밥 같은 거 그냥 튀김 튀김 들어간.
맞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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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
우리는 그런 거 있으니까 그런 거 가져가. 그럼 돈가스 김밥 써봐.
좋아요.
김밥이라는 게 좀 넓은 범위에서 보면 뭐든 어떤 식재료든 갖다 넣어도 되는 거. 우리 김밥의 메인 김밥이라고 할 수 있는 거는 그래서 이제 정통적인 김밥에 소고기 볶음을 넣은 소고기 김밥 하나. 그 다음에 돈가스 김밥. 참치 버무려서 참치 김밥 하나. 그 다음에 마지막에 게살 봄동 김밥.
밥, 쌀.
쌀. 밥솥도 없을 거야. 전기밥솥.
밥솥도.
아, 그죠. 근데 뭐 복불복 할 거는 밥솥 갖고 갈 수 있으면 갖고 와.
재료가 중요하긴 한데 제일 중요한 것도 밥이거든요.
어. 밥이지,
근데 밥이 망하면 안 되니까 제가 밥솥 챙겨가겠습니다. 끈으로 노끈 같은 걸로 매서라도 가져가겠습니다. 아. 일단 저 밥부터 조금 먼저 해보겠습니다.
지나가도 될까요? 어이짜. 사실 밥은 밥통이 해주니까 씻는 것만 깨끗이 씻자. 밥통을 믿고 자신 있다고 생각했습니다. 오케이, 밥 끝.
아, 맛있는 냄새가 왜 벌써 나지?
어이, 좋아.
게살도 하나하나
마요네즈, 마요네즈.
섞어 섞어.
다 썰었네?
어.
빨리 썰었네?
What time?
네 시 십오 분이요.
네 시 십오 분 앞으로 두 시간 사십오 분 남았다. 팀워크가 너무 좋았어요, 오늘. 특히 채종협 대원은 김밥 재료 끝나자마자 청소 싹 해버리잖아요. 이거 한번 씻어줘.
좀 씻어주세요.
바로 씻어요, 지금?
네.
바로바로 그냥 설거지 해버리니까 얼마나 이뻐요. 종엽이가 확실히 설거지는 잘해요.
종엽이 밥도 잘해요.
자, 이제 밥 뒤집어줘야 되는데.
다 됐어?
다 된 것 같습니다.
아, 큰일 났다. 아, 밥이 설익었어요. 좀 많이. 아, 김밥은 밥이 생명인데. 물량을 맞췄는데도, 그리고 이렇게 바닥까지 이렇게 다 뒤집었는데도 좀 설익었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그 눈치 이렇게 슥슥 보면서
음, 뜸들이면 딸겠다.
일단 빨리 수습해야겠다. 그냥 물을 넣어야겠다.
어? 어?
근데 갑자기 물이 안 나오는 거예요.
단수네, 단수.
아, 물 안 나와?
물 채우고 있대요.
아.
물을 다 썼나 봐.
좀 당황스러웠습니다. 남극이라는 사실을 좀 간과했던 것 같아요.
안 나오네?
저는 빨리 밥에 물을 넣어야 되는데 애가 많이 타더라고요.
네, 물 나와요, 이제?
아니요.
씻어야 되냐?
어? 어? 뭐야? 이거 왜 꺼졌지? 밥. 이거 왜 꺼졌지?
아, 저기 뭐가 있다.
어?
에?
밥.
전력을 못 버티나?
어.
어, 이러면 안 되는데? 어씨.
전력이 딸려서.
어, 진짜 당황스러웠어요. 그러니까 남극은 전기시설도 약하다 보니 전기도 갑자기 끊기기도 한다더라고요. 하필 밥 지을 때 그래서 밥도 설익은 것 같더라고요.
음... 이쪽 조심하세요. 그래, 이건 취소 일단 하고.
어, 이제 나온다, 나온다. 어, 이제 나온다, 나온다.
정말 그때는 누구보다 빠르게 그리고 아무한테도 안 들키고 그냥 물을 넣어야겠다? 그런 생각 했습니다.
저격은 살짝 지니까 삭삭삭삭삭 하면 잘 맞겠지?
아, 너무 잘 돼가지고 아주 밥이 고슬고슬하게 잘 됐더라고요. 제가 딱 원했던 그 김밥 밥. 네, 천만다행이었습니다.
보온으로 뜸들이면 쫙!
천국이다.
김밥.
야, 웬만한 김밥집보다 더, 더 준비해놨네. 자, 그럼 시작. 한 사람당 한 가지씩만 해봐.
네.
네.
기본 김밥 누가 할래?
제가 할게요.
기본 김밥에 그럼 불고기.
네.
그 다음에 너, 너는 참치. 고추하고 참치.
네.
오케이? 너는 계산 어려우면 <laughs> 어려울 것 같아서 안 되겠다. 계산이 어려우면 계산을 나중에 하자게. 소세지나 돈가스?
계산해볼게요.
어쭈.
어쭈지만 한번 해볼게요.
알았어, 계산해.
네.
자, 그럼 시작.
어차피 해야 되는 거야.
김밥은 완성품으로 말을 한다.
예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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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
니네 이, 이게 제일 중요해. 이 밥을 얼마나 잘 피느냐가 중요한 거야. 빨리빨리 빨리빨리 피는 게. 꽁지 많이 삐져나오는 거 너무 걱정하지 마. 왜냐면 여기 우루과이 분들한테도 김밥의 꽁지의 맛을 또 느끼게 해줘야지. 그렇잖아. 김밥 할 때 김밥 엄마가 사준 꽁지에 또 다 엑기스가 들어있어서. 그렇지. 기억나냐?
네. 꽁지가 제일 맛있는 부분이야.
다 올렸어. 이거 어떻게 하라고? <clears throat> 수영아, 끄트머리 맞춰야 돼?
응? 응. 아니요, 그냥 안 맞춰도 돼.
안 맞춰도 돼?
응. 너무 큰가? 어? 와, 터질 것 같은데?
뭐라고?
터질 것 같은데?
야, 너네 왜 이렇게 욕심이 많아?
<laughs> 너무 많이 했는데?
야.
얘는 양 조절 실패다.
뒤에다 그냥 놔요? 같이?
아, 자기가 자기 거에다 놓으라니까 너 인지 하나 했냐?
잘, 잘.
지금 다 애들 하나씩 했어요.
이거 나 혼자 한 거야.
에?
이거 나 혼자 한 거야.
여기 뭐야? 개인전이었어?
아니야.
개인전이지 그럼 이걸 왜 같이 해?
아, 개인전이 있구나.
그래?
어.
야, 우리 꼴찌 하는 사람이 푼타 가서 저녁 사게 하자.
예.
이야. 그럼 선생님 약간 그거 해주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?
나는 그러면
마이너스 이십 줄.
그건 너무 심하게 열 줄 해줄게. 마이너스 열 줄. 그러면 충분하잖아. 그렇지?
아, 열 줄이요? 괜찮을 것 같아요.
저녁 사기.
저녁 사기 여행?
참치김밥 일 등 해야 되는데. <laughs>
어디다 놔야 되지? 놔야 할 곳이 없닝.
뭐가 없다고?
접시가.
놔야 할 곳이.
어쩔 수 없어, 개인전이야.
너무합니다.
예쁘게 싸야지. 그렇지. 역시 실패는 성공의 어머니라 그랬어요.
두 개 했네. 협상아 빠른데?
네? 아니에요.
빨라, 협상아.
야, 종엽이가 소리 없이 강하다, 야.
아니요.
아, 그러니까요.
가야 할 길이 멉니다.
솔직히 저는 당연히 수양대원이 꼴등을 하고 있는 줄 알았는데
어, 어, 씨. 내가, 내가 지고 있네.
알고 보니까 제가 꼴등이더라고요.
와. 밥은? 밥은?
밥 여기 있잖아.
아, 밥 위치가.
야, 내가 밥 비벼 놓는 거에 대한 어드밴티지 하나는 빼줘야, 한 줄 빼줘라.
아니, 밥 위치가 일단.
안 됩니다.
야, 밥을 니들이 비벼, 그럼.
이미 다 비비셨잖아요.
제가 다음에 비빌게요.
그러니까 밥, 밥 비벼준 거에 대한 감사의 어드밴티지 줘야지.
네, 다음번에 제가 비비겠습니다.
다 비볐어요.
그게 뭐라고 갑작스럽게 마음이 조급해졌어요.
너? 네가 이기고 있잖아.
너 이미 이기, 너 이기고 있잖아. 나랑, 나랑 수양의 대결이야.
나랑 지금, 나랑 지금 <laughs> 수호 대결이야.
아니에요, 아니에요.
미친 듯이 싸도 열 개가 안 되는구나.
근데 일곱 시가 다 돼서 세팅을 해야 되거든요?
세팅해 빨리 가서.
제가 가서 세팅할게요.
어. 너 몇 개인지 얘기하고 가.
저가
열다섯 개?
지금 둘, 넷, 여섯, 일곱, 여덟, 열일곱, 열아홉 개입니다.
야, 열아홉 개?
어?
네.
야, 종혁 일 등 하겠는데?
열아홉 개입니다.
열아홉 개?
네.
야, 종혁 일 등 하겠는데?
호다닥 세팅하겠습니다.
어떻게 열아홉 개를 만드는 거야?
종혁 열아홉 개.
어떻게 저렇게 빨리 싸지? 종엽이? 밥이 두껍나?
밥이 가까워서 그래. 우린 밥이 멀잖아.
끝.
몇 개예요?
딱 서른 개 했다.
열 개를 다 했는데.
뭐야? 뭐야? 이미 충분하니까 그만하겠습니다. 김밥은.
어, 그만해도 돼.
열한 개 쌌습니다.